도깨비의 매력만점 저승사자 캐릭터로 많은 사랑을 받은 배우 이동욱 씨가 오랜만에 팬들과 만났습니다. 무려 6년 만에 열린 팬미팅이었는데요. 팬사랑 넘치는 이동욱 씨의 다양한 매력을 엿볼 수 있었다고 하죠. 현장 소식 지금 바로 전해드립니다. 매력 만점의 저승이 이동욱이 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실 거죠?
드라마 도깨비 종영 후 그 어느 때보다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이동욱.
현장에 이렇게 알아요. 2017 이동욱 아시아 투어 in 서울 For My Dear에 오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배우 이동욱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성원에 보답하듯 이동욱은 1,500여 명의 팬들과 함께 특별한 시간을 가졌는데요.
자, 이렇게 많은 키워드가 있는데 뭐부터 한번 확인해 볼까요? 다들 잘 지내셨나요? 예, 그때 와주신 분들도 계시고 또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실 테지만 모두 모두 다 반갑습니다. 예.
티켓 오픈 1분 만에 전석 매진을 기록한 팬미팅.
이렇게 금방 매진이 되고 그럴지 몰라서 사실은 여기 몇 석이 좀 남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진짜예요, 진짜. <laughs> 이렇게 A를 할 거면 왜 온 거예요? <laughs> 제 말을 안 믿을 거면. 진짜로 진짜로 그랬어요. 그래서 다행스럽게도 금방 매진이 됐다 그래서 아, 그럼 더 큰 데서 할 걸 <laughs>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렇듯 어마어마한 애정을 보여주는 팬들을 위해 이동욱 역시 아낌없는 팬사랑을 드러냈습니다.
동욱 인사이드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동욱 인사이드 보여주세요. 오늘의 MC는 접니다. <clears throat> 애초에 팬미팅을 기획할 때부터 처음부터 MC 없이 하자. 어차피 팬들은 나를 보러 온 걸 테니. 그래서 오늘 제가 진행하고 게스트도 하고 노래도 했고 북치고 장구치고 꽹과리까지 치면서 다 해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혹시 싫으신 분 계세요? 예, 다행이네요. 예. 그러니까 원 없이 저를 보고 가시길 바랄게요. 저한테 좀 집중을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잘 해주실 수 있죠? 네.
또 이동욱은 팬들의 궁금증을 직접 해결해주기도 했습니다.
이혁이 너무 짧게 나왔죠. 네. 이상형! 아, 이상형. 이상형은 구체적으로? <laughs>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다 한 가지씩 갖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아니, 왜요? 잘 먹는 여자 좋아하고요. 거봐, 다 잘 먹잖아요. <laughs> 아니라고 할 수 있어요? 아니, 왜냐면 우리 V앱 시청자들도 배려를 해야 되니까
팬들과 밀당에도 능한 이동욱. 팬들 역시 이런 이동욱을 닮아 있었는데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야, 누구냐? 맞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진짜 이렇게 태어났어요. 그래서 엄마 깜짝 놀랐대요. 너무 늦게 태어나가지고. 을 보면서 질문도
그런가 하면 이날 팬미팅은 미처 함께하지 못한 팬들을 위해 온라인으로 생중계도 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보고 계세요. 지금 74,000명이 보고 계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 귀엽대요.
실시간으로 전해진 팬들의 궁금증 역시 100% 해결에 나섰는데요.
동욱님 흰 피부 비결이 뭔가요? 라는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 응? 예. 원래 하였어요. 원래 하얗고, 제가 한번 태워보려고 나도 좀 까무잡잡한 남성미를 갖고 싶다라는 마음에 일부러 좀 타라고 계속 태닝 오일을 바르면서 그랬더니 전신 화상을 입었어요. <laughs>
미모에 대한 비결부터 절친 공유에 대한 궁금증까지 팬들의 물음에 속 시원히 대답한 이동욱.
제가 지난 2011년 이후 6년 동안 연기했던 캐릭터들이에요. 강무열, 공유 씨랑 언제부터 친했나요? 라는 김수진님의 질문이 또 있는데, 글쎄요, 지금도 친한지 안 친한지 잘 모르겠어요.
이처럼 6년 만에 열린 이번 팬미팅에서는 이동욱의 다양한 모습을 엿볼 수 있었는데요. 서울을 시작으로 대만, 홍콩, 일본 등 아시아에서 계속될 이동욱의 팬미팅. 이동욱의 무한 매력에 팬들의 즐거움이 더해지고 있습니다.